자, 안녕하세요. 지포농부입니다. 자, 현재 제가 지금 저 밑에 보시면 경기 있죠. 여기다가 약주를 지금 설치를 해서 오늘 또 중간에 어제도 비가 오고 그리고 내일 오후에 비가 온다는데 그 중간에 지금 요때 여러가지 또 병해충 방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고추밭에 약을 치러 왔는데요. 자, 현재 이제 고추밭에 이렇게 고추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고추들한테 약을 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더욱 약을 어떻게 잘 치는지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약, 약대를 이렇게 지금 분사가 되게끔 해서 아래 위로 골고루 천천히 약을 쳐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듬뿍 먹을 수 있도록. 빨리 간다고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약이 최대한 지금 잘 골고루 상단이랑 이 하단 옆에 잘 묻힐 수 있도록 약간 뭐 살짝 뿌린다기보다는 듬뿍 물을 준다고 생각하시고 뿌리시면 더 어, 이해하시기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보통 이제 앞에 이렇게 고래 갈 때는 한 세 줄, 세 줄 정도를 이렇게 쳐가면서 약을 뿌리시면서 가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지금 듬뿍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보이시죠? 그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지금 치고 있습니다. 최대한 꽃이랑 잎이랑 그리고 이 지금 속에 많이 우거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듬뿍 치지 않으면은 진짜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좀 치게 되면은 거기에 들어있는 뭐 담배나방이라든지 여러가지 해충들이 금방 이제 고추를 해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치시, 한번 치시더라도 섬세하게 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듬뿍 보시면서 빨리 갈 필요 없어요. 약, 양을 조절하시면 되니까. 이게 뭐 살포 횟수를 여러 번 하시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은 한번 치실 때 제대로 쳐야 여러 번 그냥 막 훅 대충 치고 가는 것보다는 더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치실 때 이렇게 이게 상단이랑 하단 쪽에 듬뿍 먹을 수 있도록 좀 치셔야 됩니다.
자, 그리고 칠 때 고치면 치지 말고 바깥쪽에도 해충들이 오니까 한 번씩 이렇게 가면서 쳐주시고, 이제 바람이 불, 만약에 이제 바람, 보통은 약을 칠 때 바람이 불지 않는 그런 시간대에 많이 치는데, 이 바람이 보시면은 만약에 내 쪽으로 바람이 분다 그러면 약을 제 쪽으로 오지 말게끔 해서 약을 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데도 한번 쳐주고, 그리고 나갈 때도 한 세 줄, 많게는 네 줄. 자, 이렇게 백 천천히 가면서 이렇게 양쪽에 다 골고루 약이 묻힐 수 있도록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, 그리고 지금 제가 나온 이쪽 줄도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앞조절을, 이 약제 앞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너무 세게 하게 되면은 수정되지 않은 꽃들이 떨어지면은 다 그게 이제 수정이 되지 못하고 이제 꽃이 떨어져 보면은 수확량에 막대한 지장을 주기 때문에 이 약대가 분사된 이 압력 조절을 이 약대 호스 앞에 보시면은 돌려서 조절을 하는 게 있습니다. 그걸 사용을 하셔갖고 약대 이 압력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상대는만 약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하단, 중단, 골 쪽에도, 그리고 하단부의 잎에 듬뿍 들어갈 수 있도록 어, 약을 푹 치시고요. 나올 때도 욕심내지 마시고, 뭐 이게 약대가 막 많이 뻗어간다고 저만큼 이렇게 치지 마시고, 보통 많게는 세 줄에서 네 줄 그렇게 천천히 나오시면서 약을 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자, 샤워 시켜주는 느낌으로, 물 주는 느낌으로 듬뿍 줘야 약효가 제대로 이제 받게 됩니다. 병은 이렇게 약을 쳤는데도 한 군데 만약에 못 치고 이런 옆에 이제 못 치는 부분이 있게 되면은 그쪽에서 한번 발생하게 되면은 아무리 약을 이렇게 자주 잘, 잘 친다 그래도 그쪽에서 바이러스가 발생하게 되면은 옮기기 때문에 이렇게 우거진 데는 듬뿍 쳐주시고, 하여튼 좀 알뜰하게 치시면서 나오시는 거를 어, 하셔야 됩니다. 어. 자, 그리고 약 치는 방법은 이게 등에 짊어지고 뒤쪽에서 분사가 되는 그런 또 약대, 약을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거는 보통 이제 영양에서 이제 보통 어, 이중 고추 터널을 한 곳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, 거기에 관련된 제가 또 약 치는 방법에 다양한 방법을 또 영양편에서 한번 제가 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분사되는 이 약이 너무 고추에 맞닿지 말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둬서 고추가 어 좀 이 수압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가시고 보통 이제 뒤, 나올 때도 하나, 둘, 세 칸 혹은 네 칸 정도 치고 나오게 되면은 반대편 정도에서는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가셔갖고 이 친 반대편, 이쪽, 이쪽 편입니다. 그죠? 이쪽 편에도 약이 칠 수 있도록 쳐시는 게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좀 치시고, 이렇게 치면은 지금 치는 입장에서 왼쪽에 잎에만, 왼쪽 면에만 이렇게 약이 지금 묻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오른쪽에, 그러니까 위에서, 밑에서 위로 봤을 때 그쪽 면에는, 반대편 면에는 약간 약이 덜 살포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서 나오고 나서 다시 칠 때는 여기 보시면은 한 칸, 두 칸 정도, 세 칸에서 위로 이쪽으로 제가 치신 이쪽, 이쪽 면, 그러니까 그렇죠. 이쪽 면으로 약을 치시면서 나가시면은 약이 골고루 더 잘 살포가 되어서 효과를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약을 치고 이렇게 지금 다 보세요. 약을 이렇게 치고 다 나오게 되면은, 자, 요거까지 쳤죠. 그러면 하나, 둘, 한 세 칸 정도 들어가셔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이쪽 반대편, 그죠? 그리고 지금 친 이쪽 위에도, 자, 보시면은 세 칸 지금 들어가셔도 그러면 이쪽 반대편, 이쪽 면에도 지금 제가 나오면서 약이 안 묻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해서 쳤는 반대편 면에도 이렇게 약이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쳐주셔야 제대로 약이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약 치고 난 상태인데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잎면이랑 잎 이면에 보이시죠? 이렇게 흥건하게 지금 죽죽하게 비가 온 것처럼 이렇게 약이 묻어야 됩니다. 보시죠? 여기 고추에도 지금 이게 지금 돌아가면서 지금 다 묻었습니다. 그리고 꽃에도 보이시죠? 꽃에도 묻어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묻지 않으면은 병이 만약에 약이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묻지 않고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다 발생을 다 시키기 때문에 약을 한번 치더라도 푹 골고루 잘 전체적으로 다 덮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약을 쳐주셔야 됩니다. 자, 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밑에 이 나무 가지들까지도 좀 적게끔 쳐주시면은 병해충 방제를 하는데 더욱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잘 이제 이렇게 약이 이쪽 면, 위에 면, 왼쪽 측면, 그리고 요 오른쪽 측면에 보이시죠? 오른쪽 측면도 다, 그죠? 다, 그리고 하단부에까지, 속에 있는 이 열매 고추까지, 그리고 잎의 잎 뒷면, 꽃 안쪽과 바깥쪽까지. 솔직히 꽃은 안쪽에는 솔직히 쉽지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만큼 어, 치실 수 있도록 샤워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푹 치셔야 예방 효과를 더욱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G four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